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대우건설을 음, 사천칠백삼십 원에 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요.
최근에 매수하신 거네요?
네, 아니요. 이게 꽤 됐는데 제가 추가 매수를 또 혼났지시네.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이 가격을 만들어 놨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될려는지 이게 궁금해요.
매수하신 지가 일 년 정도 되셨나요?
근데 오래됐습니다.
일 년 됐어요? 이 년 됐어요? 삼 년 됐어요?
어, 이게 대우건설 원래 처음에 제가 산 건 오천 원대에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요. 그 재매수해가지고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아, 아니 오천 원대 사셨는데 사천칠백 원까지 못 만들었다는 것을, 아,
오천 원대 사, 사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내려가가지고.
아니요. 추가 매수를 영 잘못하신 거예요.
네.
왜냐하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추가 매수는 싸게 많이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려왔을 때 가격을 많이 낮춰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네. 네.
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추가 매수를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, 자, 시청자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
네.
만 원에 산 종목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이 대우건설 이야기 아닙니다. 만 원에 산 종목이 있어요.
네.
예를 들어서. 근데 그 종목이 백 원까지 빠졌어요. 구십구 퍼센트가 완전히 그냥 내려가 버린 거예요.
네.
백 원에 내가 똑같은 가격을 샀어요. 똑같은 금액을 샀어요. 만약에 천만 원치 샀으면 밑에서 천만 원치 샀어요. 그러면 내 매수가가 얼마쯤까지 빠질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생각 한번 해볼게요.
내 매수가가 얼마?
그러니까 대충만 찍어보세요. 만 원에 내가 처음 샀어요.
근데 천 원이 됐다고요?
만 원에 처음에 샀다고요.
네.
근데 백 원이 됐다고요.
네네.
백 원.
네.
그래서 내가 백 원에 추가 매수를 했어요.
네.
그럼 내 매수가가 얼마쯤 될까요?
매매 주가가?
음, 내 매수가가 얼마쯤 될까요? 대충 봤을 때.
만 원에? 백 원에? 잘 모르겠는데.
대충요, 그냥 얼만큼 떨어질, 떨어질 거 아니에요. 어쨌든 간에.
네, 그럼 그렇지만, 그게 얼마,
그러니까 만 원에 샀고 백 원에 샀으면 얼마까지 빠질지 대충이라도 한번 찍어보세요. 대충 시청자 생각하시기에는 어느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. 계산하지 마시고.
어, 계산하지 말고. 이거 얼마, 아, 만 원인데 천 원까지.
한번 찍어보라고요. 찍어보라고요.
한 오백 원 정도?
찍어보라고요. 찍어서.
오백 원까지?
한 오백 원까지?
네.
예. 뭐 만 원에 샀고 백 원에 샀으면 오백 원까지 빠질 거라고 대충 찍어도 그 정도까지 빠질 거라고 예상이 되죠. 그죠?
그렇죠.
나중에 계산해보면 백팔십 원까지 빠져요. 그러니까 만 원에 샀는데 백 원까지 빠졌는데 내가 추가 매수 하잖아요. 한 백팔십 원 정도가 돼요. 그러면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매수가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?
아, 아유, 좋은 거죠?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만 원에 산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시청자님이 지금 오천 원에 샀는데 얘가 삼천 원까지 빠졌거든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럼 삼천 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를 했다면 대충 생각해도 사천칠백 원이 매수가라는 게 좀 잘못된 거라는 게 이해가 되세요?
근데, 네네.
그러니까 매수를 추가 매수를 이상하게 너무 섣불리 빨리 이상한 데서 다 해버리고 나니까 진짜 빠져가지고 진짜 해야 될 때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제발 추가 매수 하지 마세요. 시청자분들 제발 하지 말고 참고 참고 참다가 안 되면 뺨을 좀 때리라니까요. 안 때렸죠, 뺨.
네, 알겠습니다.
스스로 뺨을 때려서 참아야 돼요. 정말 많이 참아야지 진짜 싸게 살 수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러지 않다 보니까 매수가가 이렇게 어정쩡해져가지고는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도 팔까 말까 고민하게 만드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.
네네.
만약에 시청자님이 삼천이백 원대라든가 삼천 원대 추가 매수를 좀 과감하게 했다면 매수가가 삼천칠백, 팔백 원까지 떨어졌을 거예요.
네, 그랬어요.
그럼 지금 수익이 얼마가 나고 있는 거냐면 제대로만 했다면 지금 수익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나고 있는 상황이어야 돼요.
이걸 아주 묻어버렸었거든요. 안 보고 놔뒀었댔어요.
근데 이십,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안 나고 있잖아요. 그죠?
네.
이런 상황이 잘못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우건설이 잘 났고 못 났고 전망이 좋고보다 내가 지금 이상한 행태로 추가 매수를 하고 비중 관리하고 이상하게 매매하고 있다 보니까 얘가 좋고 나쁜 거랑 상관없이 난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. 개념이 좀 이해가 되세요?
네네.
그래서 기업에 관심 좀 가지지 말고 내가 뭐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해라고 제가 상담에서 많이 말씀드리거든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잔소리로 생각하세요.
네.
가르쳐주고 있는 건데, 답답한 마음에 가르쳐주고 있는 건데 사람들은 좀 이거 잔소리라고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좀 많이 참아야 돼요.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요.
네.
결국 본전까지 올라온 자리가 못 넘어가고 있는 자리거든요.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항선이라고 해요. 저항이라는 말만 들어도 뭔가 좀 깝깝한 느낌이 들죠.
네네.
예, 저항을 하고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못 올라가게끔 이 사천오백 원, 사천칠백 원쯤 되면은 올라오지 마 하면서 눌러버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못 올라가는 자리에서 시청자님이 지금 매수가가 사천칠백 원이니까 당연히 내가 들고 있는 자리에서부터 계속 빠지는 자리가 되는 거죠. 그 말은 사실 이 내용도 좀 알았다면 이번에 유월 오일에 급등 나와서 칠 퍼센트 막 올라와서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때 시청자님이 뭐 하셨어야 되냐면 매도를 했어야죠.
네네.
왜냐하면 이 자리에서 내려가는구나를 알았으면.
아.
이게 공부가 중요하다는 게 그 말인 거예요.
네.
공부가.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타이밍은 놓쳤는데 저는 지금 사천오백 원 이 자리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거든요.
네네. 네. 네.
왜냐하면 크게 손실 날 뻔했는데 지금 기껏해야 한 사 퍼센트 손실 나잖아요. 인자.
네네.
원래라면 지금 이거 아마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손실 날 뻔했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근데 사 퍼센트 손실 날 만한 자리에서 저는 좀 잘라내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지금 매수가가 영 안 좋고 또 현금 마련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종목에서 현금을 좀 마련하는 거예요.
음. 네.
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 사천칠백 원쯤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 자리에서 사천오백 원 이 자리에서 지금 절반 정도 매도하는 것을 의견 드릴 거고요.
네.
사실 이것도 이제 원전 쪽으로 막 엮여 있다 보니까 원전 관련주를 해가지고 급등이 나오고 있고 건설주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한데 어, 원전 쪽이라던가 인프라 건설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새 정부 기대감들 이런 것들까지 다 엮이면서 올라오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사천칠백 원 넘어가게 된다면은 이거 지금 사 퍼센트 손절한 것보다 더 많이 벌어요.
네.
그러니까 한 사천, 오천오백 원이나 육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남은 절반의 비중으로도 손실을 많이 하고 남습니다.
네.
수익까지 내요. 그러니까 지금 절반을 매도하는 것은 나중에 혹시 모를 또, 또 떨어지는 것을 예방, 예방을 하기 위해서 매도하는 거니까 그냥 팔아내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머지로는 이 사천칠백 원 넘어가게 되면 오천오백 원까지나 육천 원까지 갈 수 있으니까 홀딩하시면 되겠고 못 넘어가면 삼천오백 원까지 또 떨어져요.
네네.
그러면 그때는 아까 말한 것처럼 사천칠백 원의 매수가를 가지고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좀 떨어졌을 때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좀 많이 낮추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.
아. 네. 네.
그래야 다음번에 올라올 때 사천칠백 원 또 내 본전 왔다 떨어지겠지가 아니라 이번에 내가 수익을 좀 내볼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죠?
네네.
그러니까 매매를 그런 식으로 좀 잘 하는 거예요. 근데 마찬가지로 삼천오백 원이나 삼천 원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 방송 안 보고 있습니다.
음. 네.
<laughs> 그렇겠죠.
그러니까 삼천 원이나 삼천오백 원에 매수할 수 있는 정도의 용기가 잘 안 생겨요.
네.
이번에도 막 떨어졌을 때 무서웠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저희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전문가가 있는 거고 어, 다른 전문가들보다 제가 특출나다고 생각하는 것은 주가가 내려가는 걸 무서워하지 않아요.
네. 맞아요.
저는. 저는 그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. 주가가 떨어지면 좋아야지 뭘 그거 무서워해요.
어, 네. 아, 네, 네. 아, 네.
그래서 저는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진짜 잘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삼천오백 원 이하로 내려오면은 상황 파악을 한번 더 하기 위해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네, 네.